깊고 푸른 바다속 고요한 물결 아래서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생명이 노래하고 있어. 그건 바로 혹등고래야. 몸길이 15미터, 무게 30톤이 넘지만 그들의 노래는 그 어떤 악기보다 섬세하고 감정적이라고 하네. 혹등고래의 노래는 100km를 넘게 멀리까지 퍼져나간다고 해. 다른 고래들에게 여기 있어, 괜찮아 라고. 어떤 노래는 사랑을 부르고, 어떤 노래는 길을 찾는 신호가 되지. 놀라운 건 이 노래가 그냥 울음이 아니라는 거야. 정확한 음높이와 리듬, 그리고 구조적인 반복으로 이루어진 작곡된 노래라는 거야. 심지어 같은 지역에 사는 고래들은 비슷한 노래 패턴을 공유한다고 하더라고. 마치 바다에 존재하는 문화처럼 말이지. 혹등고래는 감정도 풍부해. 새끼를 보호할 땐 부드럽게 속삭이고, 외로울 땐 낮고 긴 음으로 바다를 울리지. 그들의 노래는 사랑, 그리움, 외로움이 담긴 감정의 언어라는 거야. 하지만 그 노래가 점점 들리지 않고 있어. 거대한 선박 소음, 해양 개발, 군사용 음파가 바다를 소리로 혼잡해진 도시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이지. 혹등고래에게 소리는 눈이자 언어야. 그걸 잃는다는 건 세상을 잃는 거야. 우리가 바다를 조금만 조용히 해준다면 그들의 노래는 다시 먼 바다로 퍼져나가고, 지구는 다시 그 노래로 숨쉬게 될 거야. 혹등고래는 실제로 자신들만의 노래를 매년 새롭게 바꾼다는 사실도 있어.